야, 혹시 명치 아픈 적 있어? 아니면 등이나 허리가 쿡쿡 쑤시는 경험? 으이구, 그냥 지나치면 큰일 나는 수가 있어. 이 녀석들 췌장암의 무서운 신호일 수도 있거든. 췌장암? 이름만 들어도 왠지 으스스하지? 근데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암이야. 특히 오십 대 이상, 흡연, 당뇨, 만성 췌장염 환자들은 조심해야 해. 자, 그럼 췌장암의 무시무시한 신호들을 하나씩 파헤쳐보자고. 명치, 등, 허리의 통증. 췌장이 있는 곳이 바로 명치 부근이거든. 암 덩어리가 커지면서 주변 신경을 건드리면 명치, 등, 허리에 쿡쿡 쑤시는 통증이 나타날 수 있어. 어? 나도 좀 쑤시는데? 싶으면 바로 병원 달려가야 해. 소화 불량. 췌장은 소화 효소를 만들어서 음식물 분해를 돕는 역할도 해. 여기서 문제 생기면 당연히 소화가 안 되겠지? 속이 더부룩하고 밥만 먹으면 설사하고 체중까지 감소한다면 췌장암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. 황달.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. 췌장암이 담관을 막으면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해서 황달이 나타날 수 있어. 갑자기 눈이 노래졌다면 늦기 전에 병원 가야 해. 갑작스러운 당뇨병. 원래 당뇨가 없었는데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았다면 췌장이 인슐린을 제대로 못 만들어서 생기는 경우도 있어. 물론 다른 원인도 많지만 췌장암도 의심해봐야 해. 어때? 생각보다 무서운 녀석이지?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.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 잊지 마. 혹시 위에서 말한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에 가서 검사 받아봐. 건강검진도 꾸준히 받아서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최고야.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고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줘. 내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해줄게.